예, 레이미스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그 3D 월광보합 7 이제 외부 이제 리뷰에 의해서 실제 사용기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월광보합 7을 미리 켜놓은 상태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3D 월광보합 7 로고가 보이고, 그 다음에 뭐 3D 게임, 2D 게임, 뭐 요즘 게임 해가지고 메뉴들이 있습니다. 지금 3D 게임은 이제 한 10개가 보이는데 한 10가지 게임들, 3D로 된 10가지 게임들 목록입니다. 철권 5, 철권 6, 철권 3, 철권 2, 뭐 베네사, 데드 오브 얼라이브 2, 뭐 사이키포스 2012, 퍼즐 버블 2X, 더 테니스, bomberman, 이렇게 해서 뭐 플스1 게임이라든가 이제 PSP 게임까지 그 한 10가지의 그 소소한 게임들, 그래도 철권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그런 목록이고요. 지금 2D 게임에 보면은 뭐 캡틴 코만도, 캐딜락 공룡 신세기, 리얼바 파이터 퓨리, 엑스맨 뭐 시리즈, 천지를 먹다 2 해가지고 과거 유명했던 오락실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7 버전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예전에 그 월광보합 그 뭐 4나 5 같은 경우에는 중복되는 게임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그 월광보합 4 같은 경우는 860가지, 그리고 월광보합 5 같은 경우는 뭐 1299가지 막 그렇게 나왔었는데, 중복 게임이 너무 많아서 실제로는 뭐 1299가지라고 해도 사실 1000가지가 될까 말까 그렇게 느껴졌어요. 근데 지금 이 월광보합 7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2D 게임 같은 경우는 지금 2167가지 되어 있는데, 2167가지 게임이 있고, 중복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가끔 보면은 이제 중복되는 게임들 목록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laughs> 월광보합 시리즈에 비하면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 보시면은 뭐 심지어는 뭐 별로 필요 없는 뭐 일본판, 유럽판, 미국판 해가지고 막 같은 게임을 세네 개씩 붙여놔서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월광보합 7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목록 보시면은 그렇죠? 뭐 오락실 테트리스도 보이죠?
옛날 오락실에서 되게 유명했던 버블버블, 뭐 카발도 있고요. 체르노브, 서커스, 더블 드래곤. 지금 게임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2167가지를 좀 다 보여드리기 힘들어서 그냥 한 700개 정도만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네, 이 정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3D 게임에서 제가 철권 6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철권 6 실행 화면이고요. 이거는 뭐 그냥 뭐 윈도우라든가 안드로이드에 사용하는 그런 PPSSPP를 그냥 그대로 사용한 것 같아요. 근데 좀 다른 점은 그 설정을 좀 들어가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빠져나가기 뭐 간단하게 이제 그런 기능만 있어서 그냥 기본 설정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그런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런 월광보합 게임기에서 철권 6가 돌아가는 게 어디냐 하는 생각으로 좀 제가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ower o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이, 귀찮아.
Final round. Fight. KO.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Final round. Fight. Perfect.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Final round. Fight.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Final round. Fight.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Final round. Fight.
너 말이야.
You win.
움직임이 너무 둔하다.
네, 여기까지 철권 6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플레이를 가능한 정도는 되는데 이제 중간중간 끊기는 부분이 보이시죠? 그리고 프레임이 약간 끊겼다가 다시 붙거나 하는 걸로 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프레임 skip을 한 1 정도 걸어놓지 않았나. 이게 아무래도 월광보호 자체의 APU 한계로 인해서 철권 6를 뭐 full frame으로 완벽하게 돌리기란 쉽지 않을 거라 생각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철권 6 자체가 돌아간다, 또는 그냥 철권 6를 돌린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거나 생각하신다면은 뭐 그냥 그럭저럭 사용할 만해요. 예, 저도 뭐 이렇게 그냥 게임을 즐기는 거지 제가 뭐 완벽하게 세팅해서 뭐 full frame을 월광보합에서 돌린다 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약간은 만족하는 그런 걸로 지금 생각되고요. 뭐 다른 게임도 돌려봤어요. 뭐 철권 3나 철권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플스 1 게임이라서 당연히 뭐 full frame으로 완벽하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2D 게임도 되게 종류가 많은데 약간 고사양 게임을 한번 돌려보면 어떨까 해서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깐.
지금 제가 실행한 게임은 덩크드림 95라고 옛날 오락실에서 유명한 게임이죠. 이게 아마 2 버전이라서 아마 사양이 제가 봤을 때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저는 꽤 즐길만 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다른 게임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오락실의 영원한 슈팅 명작 스트라이커즈 1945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커 1945 이제 오랜만에 해봤는데 역시 힘드네요. 저는 이제 슈팅 게임을 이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예, 금방 끝났습니다. 예, 여기까지 지금 월광보합 7 게임기에 대해서 예, 제가 리뷰를 해봤고요. 그냥 총평을 하자면은 정말 뭐 게임도 정말 많이 있고 한 2000개 이상 있고, 그 다음에 3D 게임도 예, 좀 프레임이 끊기긴 하지만 그래도 즐길만 할 정도는 된다. 그리고 2D 게임도 예, 정말 뭐 할만한 게임이 꽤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추천할 만한 예, 그런 게임기라고 생각하면서 예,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